나 자신으로의 회귀를 노래한 곡 레나토 제로의 Il Ritorno였습니다. 그 전에 먼저 들으신 곡은 에로스 라마초티가 노래한 L'aurora, 새벽이었고요. 강위 다리에서 해지는 걸 보고 있어요. 몇 개의 남은 금빛 강비늘은 강 따라 흘러가지 않고 하나 둘 노을 속으로 사라지네요 하시면서 사진도 함께 찍어서 보내주셨네요. 오육오육 번 쓰시는 분 문자 고맙습니다. 십일월 십이일 목요일 케이비에스 클래식 에프엠 세상의 모든 음악 함께하고 계십니다. 친애하는 당신에게 비밀의 내용이 대단할수록 목소리는 더 작아지고 목소리가 작을수록 비밀은 잘 지켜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나지막한 목소리로 가만가만 말하지만 그래봐야 별로 연관성은 없죠. 시간이 흐르니 무엇을 그토록 속삭였는지에 대해서는 잊어버렸습니다. 그래도 속삭임이 주었던 간지러움은 아직도 기억합니다. 나비의 날개가 스치삭임, 우리끼리만 나누었던 은밀함, 때로는 달콤하기까지 하니 그 절정은 사람이 많은 거리에서, 버스에서, 그리고 카페에서, 도서관에서 이루어집니다. 온몸이 귀가 되어 어깨와 고개가 그대에게 기울어지고 그대의 속삭임에 귀 기울입니다. 뭐라고? 잘 안 들려. 크게 말해 라고 말하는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도록요. 사실은 우리 주변의 많은 것들이 그런 속삭임입니다. 언제부턴가 속삭이는 소리보다 크게 말하는 소리.